방식 요거가 계수가 모두 정수인 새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대. 지금 이거 보니까 어, a가 있잖아. 음, x에다 뭐 넣으면 영이 될까? 마이너스 이 넣으면 될 것 같은데, 마이너스 이 넣으면 얘는 플러스 사에이가 되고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사에이 돼서 a가 없어지잖아. 그치? 그럼 조립제법 해보자. 마이너스 a 넣었을 때 영이 되니까, 아니 마이너스 뭐야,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, 자, 이 마이너스 사, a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팔, 음, 없어지고 십이, 마이너스 이십사, 그치? 영 되지. 그럼 얘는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이 그리고 이엑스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십이 이렇게 되겠다. 근데 이게 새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고 했잖아. 그럼 얘도 일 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돼야 돼. 그러면 저 이런 식으로 두 개 곱해야 되는데, 여기 하나가 뭐 어, 계수가 모두 정수라고 했으니까 루트 이런 건 나올 수 없겠지. 그러니까 이엑스 하나는 x 뭐 이렇게. 그리고 여기를 뭐라고 할까? 모르니까 m, 음, n 이렇게 할까? 그럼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거야. <clears throat> 아, 자, 그럼 m 곱하기 n이 십이가 돼야 되고, 어, 엠엑스 플러스 이엔, 어, 이게 뭐가 돼야 돼? a 마이너스 사가 돼야 돼. 자, 그럼 이 정수를 찾자. 엠엔이 곱해서 십이 되는 거. 일, 십이, 이, 육, 삼, 사, 사, 삼, 육, 이, 십이, 일. 어, 또. 음, 또 여기다가 마이너스 다 곱한 것도 다 되는 거야. 자, 그럼 해보자고. 음, 정수 A의 개수. 자, 마이너스 사 여기로 보내면 A는 m 플러스 이엔 플러스 사가 되겠다. 자, 이제 하나씩 집어넣어보자. 일, 십이. 여기 일, 십이 넣으면 이거 다 계산해줘야 되는 거야. 이십사, 어, 이십구, 이십구가 나오고, 이, 육 넣으면 이, 육, 육, 이, 십이, 십사, 십팔, 어, 십팔 나오고, 삼, 사면 삼, 사, 사, 이, 팔, 십이, 십오. 그 다음에 사, 삼, 삼, 이, 육, 십사, 육, 이, 마이너스, 아니, 사, 십사, 어, 십사 두 번 나오잖아요. 육, 사, 십사, 어, 십사 나왔으니까 정수 A가 될 수 있는 건 음, 두 번 겹쳐진 건 쓸 필요 없는 거야. 십이, 일. 그러면 이, 십사, 십팔, 어, 십팔도 나왔잖아. 그럼 됐네. 그 다음에 이제, 이제 마이너스 있는 거죠. 마이너스 다 집어넣고, 지우개 다 나왔네. 아, 잠깐만. 자, 음, 마이너스 집어넣죠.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십이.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사, 마이너스 이십, 마이너스 이십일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십이, 마이너스 십사, 마이너스 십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팔, 어, 요거 다음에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칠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삼이면 마이너스 육, 어, 마이너스 십, 마이너스 육 됐고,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사, 요거 없어지고 마이너스, 어, 마이너스 육 있으니까 됐고, 마이너스 십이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십사, 마이너스 십, 마이너스 십도 있잖아, 그치? 그래서 총 될 수 있는 거는 정수의 개수는 여덟 개가 되는 거야. 이 번.